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일부 영상에서 제가 설명이 좀 미흡해서 오해를 가지는 님이 계셔서 잠시 설명을 하고 작업을 할까 하네요. 괴목공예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 나무의 재질이나 특성을 아셔야 해요. 주목나무는 몇백 년을 살다 보면 주목나무 특성상 속이 완벽하게 비어 있어요. 목질 부분만 남고 텅텅 비어 있죠. 목심 부분은 완전히 썩어서 속이 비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살아있는 게 주목나무예요. 반대로 소나무는 목질 부분이 썩고 목심 부분이 남는데요. 그 남는 목심 부분이 관솔이에요. 요즘같이 원목을 기계로 파서 모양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자연적으로 썩으면서 자연이 만들어낸 모양이에요. 뒷면을 보시면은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원목이에요. 원목 부분이에요. 원목 부분이 썩어서 분질러 지고 나머지 가지 부분하고 해서 남아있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요즘같이 원목을 인위적으로 막 기계로 파서 이 형태가 갖춰진 게 아니에요. 주목나무 특성상 몇백 년 살다 보면은 속이 완벽하게 다 비어 있습니다. 오래된 주목나무는 판재로 킬 수가 없어요. 판재할 정도의 목심이 남아있지를 않아요. 이 목질 부분만 남아있죠. 그래서 요즘은 기계들이 잘 나와서 대형 원목을 인위적으로 파가지고 이 형태를 만드는데, 이 주목나무는 인위적으로 파서 형태가 나온 게 아니고 세월에 의해서 썩다가 목질 부분만 남아서 이런 귀한 형태로 남아있던 작품이에요. 이런 형태를 쉽게 찾아볼 수가 없어요. 요즘은 아주 귀하죠. 자연적으로 자연이 만드는 형태예요. 이런 부분들은 잘라서 이렇게 말아줄 거예요. 이 부분도 이렇게 내려와 있는 이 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분재를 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이건 겹가지예요. 필요 없는 겹가지라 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없앨 거예요. 어떻게 정리하느냐는 우리가 분재용 나무를 기를 때 가지치기를 하듯이 이 작품도 마찬가지예요. 필요한 부분을 잘라버리면은 그 나무의 생명이 죽는 것이고, 이렇게 필요 없는 가지를 쳐서 마무리하면은 더욱 이 작품을 돋보이게 해줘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필요 없는 부분이에요.
붙어 있을 때하고 잘라냈을 때하고 이 면이 틀릴 거예요. 니스를 벗겨내는 작업도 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금이 쭉 갔잖아요. 접착제로 붙여서 작업을 해도 돼요. 하지만은 세월이 오래 가면 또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가급적 접착제는 사용을 하지 않고 이 상태에서 갈라진 부분만 살짝 도려낼 거예요. 도려내서 감싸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작업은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30, 40년 전에 니스를 바르기 위해서 이 부분도 다 사포질을 했어요. 브러쉬로 긁어야 될 곳을 전체 다 사포질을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브러쉬로 긁어도 단단한 목질만 남아 가지고 자국이 안 나요. 이 사포질을 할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대로 브러쉬로 긁어서 살릴 수 있는 면은 살려주고 나머지는 다 사포질을 해서 니스를 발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포질을 할 수밖에 없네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까워서 이렇게 남기지만 될 수 있으면은 과감하게 가지치기 하듯이 정리를 해 주시는 게 좋아요. 사포질을 이 구석까지 다 한 후에 니스를 발랐기 때문에 니스가 이 목질 부분에 한 3mm 정도 끼어 있어요. 지금 반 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백방으로 3mm 정도는 문대야만이 니스가 없어져요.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공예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포질을 해서 이 안까지 이렇게 속까지 해서 니스를 바르지를 않아요. 그 당시에 공예 전문적으로 하신 분들 같으면은 이 부분과 이 부분까지만 사포질을 하고 나머지는 브러쉬로 긁어서 여기에 고태미를 연출을 하는데요. 작품을 하신 분은 전문 괴목공예를 하신 분이 아니에요. 이 속까지 다 사포질을 해서 니스를 발랐어요. 이 속까지 사포질을 하시는 분들은 초보자님들이에요. 전문적인 지식 없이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더욱 작업하기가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네요. 다시 살릴 수가 없어요. 아무리 강한 브러쉬를 사용해도 썩은 결에서 그 결에서 조금 남겨야 되는데 지금은 다 강한 목질 부분만 남겨서 긁어도 표시가 안 나요. 니스를 제거하고 저도 똑같이 사포질을 해줘야 돼요. 나무 결이라든지 무늬라든지 아주 좋은 나무예요. 하지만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주목나무는 강도가 느티나 대추나무에 비해서 아주 약해요. 재질이 무르다는 편이죠. 그 점이 주목나무의 단점이에요. 연한 편이에요.
괴목공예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팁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이 작품도 주목나무 작품이에요. 제가 작업을 하면서 설명도 드렸지만은 이 부분까지는 다 해서 이렇게 천반까지 사포질을 하고요. 브러쉬로 폭만 문질러 주시고요. 이 부분 역시 여기서부터 해서 이 부분까지는 그대로 천반까지 사포질을 하고요. 이 썩은 부분은 이렇게 긁어내 주시면 돼요. 밑부분을 보시면은 밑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 안쪽도 마찬가지고요. 브러쉬로만 이 안쪽은 긁어주시고 이 주위까지만 사포를 치셔야 됩니다. 또 오일을 바를 때에도 요 주위만 바르시고 이 안쪽은 썩은 부위, 긁어낸 부분은 오일을 바르지 마십시오. 썩은 부위는 이렇게 긁어내기만 하고 그 주위까지만 사포질을 이렇게 하시는, 이렇게 보시면은 다 이렇게 안쪽은 다 긁어내고 나머지 주위만 사포질을 천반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작품을 볼 때도 처음 하시는 님들께서는 꼭 속에 여기 안쪽 면은 절대로 사포질을 하지 마시고 브러쉬 정도로만 긁어서 여기 천반까지 친 데하고 여기하고는 맛이 틀리잖아요. 사포질을 해야 될 것과 안 해야 될 것의 차이예요. 지금 작업하고 있는 주목나무는 같은 주목이라도 이 안쪽까지 니스칠이 다 돼 있어요. 또 이 안쪽에 니스칠만 했으면은 브러쉬로 긁어내면 되는데요. 다 여기까지도 다 사포질을 해서 긁어낼 수가 없어요. 다시 똑같이 사포질을 해서 마감을 해야 돼요. 그러면 맛이 좀 적어지죠. 작품을 할 때는 꼭 주의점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여기까지만 이렇게 끝까지만 사포질을 하고 요 안쪽 썩은 면은 사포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 작업을 하시는 님들께 이 팁 하나 드리고 싶네요.